오늘 보실 말씀은 빌립보서 일 장 일 절에서 삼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일 장 일 절에서 삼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가 빌립보서에 들어서면서 첫 시간이기 때문에 빌립보에 대해서 그리고 빌립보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빌립보서는 바울이 썼다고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은 바울이 기록하지 않았다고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 이유에서는 감독과 집사라는 말이 나와 있기 때문입니다. 일 장 일 절에 보면 감독과 집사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 감독과 집사의 직분은 바울이 바울 시대가 아닌 그 다음 시대에 정식적으로 그 이름이 쓰여졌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이전에도 그 기록이 쓰여졌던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어요. 사도행전에 보면 집사를 세웠다는 이야기도 있고, 이 감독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목사나 전도사, 그리고 그들을 관리하는 사람들, 어찌 보면 교회에 관해서 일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감독이라고 칭하기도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바울이 기록하였다는 것에 대해서 확실한 증거가 된다고 증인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볼 때에 이 빌립보라고 하는 것은 섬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 섬에는 옛날에는 그 섬이 굉장히 작은 섬이었어요. 어찌 보면 작다고도 할 수 있고 사람이 살지 않아서 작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곳에는 사람이 거의 살지 않았어요. 그곳의 진짜 이름은 클레미테스라고 해서 그 뜻이 뭐냐면 작은 우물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섬이에요. 우리나라로 말하자면 작은 우물이 있는 섬, 이렇게 말하는 것이 맞을 겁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갑자기 금이 발견하게 됩니다. 그로 인해서 그곳에 금이 발견함으로 인해서 그곳에 사람을 많이 파견하게 돼요. 그런데 빌립 이 세라고 하는 사람이, 로마 시대의 빌립 이 세라고 하는 사람이 그곳에 많은 사람을 이주시켜요. 그래서 금광을 캘 수 있게. 그러면서 그곳이 발전하게 되고 그 이름을 자신의 이름을 따서 빌립보라고 이야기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빌립보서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그곳에서 중요한 것이 뭐냐면 많은 사람들이 로마 시대에 전쟁을 많이 했다고 알 수, 알고 있죠. 정복전쟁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 그때에 퇴역한 군인들, 말하자면 우리나라로 말하자면 군 생활을 다 마치고 나온 사람들, 그 사람들을 빌립보로 보냈어요. 그러면서 빌립보가 굉장히 왕성한 곳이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그곳이 로마 시민권을 받는 곳이기도 해요. 어찌 보면 그 사람들이 많이 옴으로 인해서 그 빌립보 지역은 로마 시민권을 가진 사람들이 많아졌고, 또 그곳 자체가 그곳에 태어난 아이들도 마찬가지고 그곳에 생활하는 사람도 마찬가지고 로마 시민으로 인정되기까지 하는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찌 보면 그 금광 하나로 인해서 굉장히 많은 시민권과 권리를 누릴 수 있는 곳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것을 이야기하면서 빌립보서에 대해서 우리가 역사적으로 보았는데, 그곳에서 빌립보서라고 하는 것, 그 기록을 쓰게 된 이유가 있어요. 바울이 빌립보서를 기록하게 된 것. 빌립보서는 어찌 보면 이 차 전도 여행 때에 그곳에서 전도 여행을 통해서 이룬 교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곳에서 많은 일들이 있었죠. 우리가 알고 있듯이 루디아의 집이기도 하고, 루디아가 맨 처음에 전도를 받은 사람이기도 해요. 말하자면 성도라고 할 수 있죠. 그러면서 거기서 귀신 들린 자를 치료하기도 하고, 그로 인해서 그가 감옥에 갇히기도 하고, 감옥에 갇혔을 뿐만 아니라 그곳에서 기도하는 것으로 인해서 간수의 장이라고 하는 사람, 말하자면 간수장을 만남으로 인해서 그 가족이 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되는 일들이 이곳에서 다 일어났던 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교회로 보거나 아니면 바울로서도 그렇고 이곳에서 굉장히 기쁨과 즐거움을 누렸던 것, 어찌 보면 고난 중에서 기쁨과 즐거움을 찾았던 곳이라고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바울에게 있어서 그곳은 굉장히 의미 깊은 곳일 수도 있어요. 그러면서 그곳에 대해서 빌립보서를 기록하면서 그곳에 있는 문제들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빌립보서에 대해서 문제점, 교회 간에 다른 곳과 마찬가지로 교회 간의 권력, 그리고 또 유대인들, 그리고 또 바울을 시기 질투하는 사람들, 그 많은 사람들이 한 교회에 모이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듯이 그곳에서 있었던 많은 일들, 그리고 기록함에 있어서 우리가 가졌던 것들, 바울이 가지고 있는 것들이 많이 있었어요. 왜 그러면 바울이 빌립보서에서 감사와 기쁨을 먼저 얘기했을까? 우리가 서두에도 말씀드렸듯이 빌립보서는 옥중서신이에요. 에베소서에 기록됐을 때 그곳에서도 빌립보서를 기록했다라고 주장하는 주장이 가장 유력합니다. 옥중서신이기 때문에 자신이 감옥에 갇혀 있을 때에 썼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데 그 중에 중요한 것이 뭐냐면 빌립보서를 기록했을 때에 옥중에 굉장히 오래 갇혀 있었어요. 시간이 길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빌립보서에 있는 형제들에게 그들이 바울이 이야기할 때에 그들이 하나 될 것과 그리고 그들로 인해서 기쁨과 즐거움이 있다고 하는 것. 그리고 또한 빌립보 교회가 그렇게 큰 교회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고린도 교회나 그런 것처럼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교회를 이끌어 나가는 곳이 아니었다고 생각돼요. 그리고 또 돈이 많은 사람들, 권력이 가진 사람들이 그곳에 참여하지 못했다고 기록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어려운 가운데라고 하는 말이 많이 나와요. 우리가 빌립보 교회를 이야기할 때에 많은 사람들이 그곳에 금을 채취했기 때문에 그것으로 인해서 부유하지 않았을까 생각하는데 그 부유한 것은 다 위정자들이 가져갔기 때문에 금을 캐려고 어떻게 막장에 들어가는 사람들은 그렇게 부유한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 사람들이 대부분 이렇게 빌립보 교회에 다녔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힘든 가운데도 어떻게 바울이 생활하는데 옥중에서 생활하는데 이들이 계속해서 지원했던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러면서 그들을 향해서 자신의 기쁨과 즐거움 그리고 빌립보 교회를 생각할 때마다 자신이 얼마나 행복한지 기쁜지를 옥중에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제 빌립보서 일 장 일 절부터 한 절 한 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빌립보서 일 장에 보면 성도라고 하는 말이 나옵니다. 성도라고 하는 것은 어찌 보면 이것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듯이 성도라고 하는 것, 그것은 분리되어서 옮겨 놓아진 사람들, 말하자면 이 세상에서 함께하는 사람이 아니라 이 세상에서 다시 다른 곳으로, 어디로? 하나님께로 옮겨놓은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을 통해서 그들에게 이야기하는 것이 뭐냐면 그들이 하나님께로부터 옮겨놓아졌기 때문에 그들의 삶도 그들의 생활도 그들이 하는 행동도 다 그렇게 바뀌어져야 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죠. 그러면서 그들에게 은혜라고 하는 것도 있고 어찌 보면 은혜와 평강을 이야기하는데 은혜라고 하는 것과 평강이라고 하는 것은 붙어 있는 거예요. 은혜를 받지 아니하면 평강이 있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은혜라고 하는 것은, 은혜를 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나에게 뭐가 왔다? 평강이 왔다라고 알고 계십니다. 나에게 평강이 없다 그러면 나에게 은혜가 없다라고도 생각할 수 있어요. 우리에게 있어서 평강이라고 하는 것은 이 세상에서 오는 압박감이나 아니면 내가 가진 것을 이 세상에서 온전히 쓰지 못하고 행하지 못하는 것으로, 그런 것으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힘든 가운데도 어려운 가운데도 주님을 생각하고 주의 전에 나오면 어때요? 평안함을 느낄 때가 많아요. 내가 세상을 바라볼 때에, 세상을 살아갈 때에 힘들고 어렵지만 주님을 기억하고 주의 일을 감당할 때에 어때요? 평안함과 감사함이 생길 때 있어요. 우리의 생활이 어렵지만 다른 사람이 바라볼 때에 저 사람이 굉장히 어려워. 그런데 그 사람의 입장에서는 나는 어때? 평안해요. 그러한 평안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가 느끼는 평안, 내가 느끼는 감사, 이것은 빌립보 교인들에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빌립보 교인들에게 자신이 얼마나 감사하고 자신이 얼마나 기쁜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빌립보 교인들이 그 교인들이 하는 생활, 그리고 그 교인들이 하는 믿음의 생활, 그것을 바라볼 때에 바울은 감옥에 있지만, 내가 감옥에 오랫동안 있지만 너희들을 생각하면 기쁘고 즐겁다, 행복하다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곳에서 기쁨과 행복한 것, 기뻐하는 것을 굉장히 많이 이야기해요. 그리고 소망을 이야기하기도 하고 많은 것을 이야기하는데 그 중에 가장 귀하게 여기는 것은 바울이 그들을 생각할 때마다 기쁘다는 거예요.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 입장이, 내가 지금 감옥에 갇혀 있어요. 그리고 또 내가 조금만 있으면 죽을지도 몰라요. 그것을 모르고 있는 것이 아니라 알고 있어요. 내가 이제 로마로 가게 되면 그곳에서 나는 죽을 거라고 하는 것을 바울은 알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빌립보서를 기술하면서 그들에게 기쁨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가 지금 조금만 있으면 죽을 것을 내가 알고 있지만 너희를 생각하면 기쁘다, 행복하다, 너희를 바라볼 때에 소망을 가진다 이야기하는 거예요. 얼마나 그 기쁨이 즐겁고 행복하고 죽음을 뛰어넘는 기쁨인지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몸이 아프고 고통스러울 때에 어떤 마음이 들어요? 다른 사람을 생각할 때에, 자녀들을 생각할 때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녀들을 생각할 때에 그 자녀를 바라보고 기쁠 수 있으세요? 자녀들을 생각할 때에, 아니면 내 남편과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생각할 때에 그곳에서 기쁠 수 있습니까? 아마 그를 바라보는 가족이나 아니면 자식들이 나를 바라보고 있을 때도 마찬가지고 내가 자녀들을 바라보고 있을 때도 마찬가지고 그곳에서 기쁨을 찾을 수 있기는 힘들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죽음이라고 하는 것, 그것은 끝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바울은 이곳에서 이야기할 때에 그것은 나에게 있어서 기쁨과 즐거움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얘기하는 것이 뭐냐면 그 안에 뭐가 있기 때문에 나에게는 믿음이 있기 때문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그 자체로 죽음을 뛰어넘을 수 있습니다. 왜? 그 믿음은 어떤 믿음이에요? 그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 나가서 하나님의 나라로 가는 길을 열어주는 믿음이기 때문이에요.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내게 있기 때문입니다. 그 믿음은 죽음을 이기는 믿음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못 박히셔서 죽으신 지 사흘 만에 다시 부활하시고 제자들을 만나셨어요. 그런 믿음을 말하는 거예요. 이 세상의 죽음은 곧 누구를 만나는 길? 하나님을 만나는 길이기 때문에 바울에게 있어서는 너희들은 슬프고 고통스러울지 모르지만 너희를 위해서는 내가 이 땅에 있는 것이 유익, 유익하지만 나로 인해서는 내 마음에는 내가 누구에게 가는 것이 유익하다? 하나님 앞에 가는 것이 더 낫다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일 장 전체를 보면 많은 곳에서 그런 말들을 많이 해요. 그러면서 이야기하는 것이 뭐냐면 나는 너희들을 생각할 때에 내가 죽는 것으로 너희들이 슬퍼하고 고통스러워하지만 나는 어때? 나는 너희들을 생각할 때에 기쁨과 즐거움으로 항상 소망을 가진다. 왜? 너희들에게 소망을 갖는 이유는 단 한 가지, 너희들이 믿음을 지키면서 지금까지 버텨 나왔기 때문이다. 그리고 또 그 믿음은 너희들이 끝나는 날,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만나러 오시는 그날, 너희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러 가는 그날까지 그 믿음은 계속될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힘들고 어려운 세대에 살아가요. 지금 예배를 드리러 교회로 나오지도 못해요. 집에만 앉아있고 집에서 그 마음을 가지고 예배를 드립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는 믿음이 있어요. 어떤 믿음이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로 갈 수 있다는 믿음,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다는 믿음, 바울이 가지고 있는 이 믿음이 우리에게도 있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교회 안에서 함께 예배를 드리지 못하지만 그곳에서 소망을 가지고 있고 그 믿음 때문에 기쁨과 즐거움을 함께 나눌 수 있어요. 그것이 바로 바울이 오늘 이 일 장에서 이야기하는 믿음과 소망과 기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똑같이 이러한 기쁨을 누릴 수 있어요. 왜? 우리 또한 믿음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또 이 빌립보 교인들처럼 우리는 어디까지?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로 가는 그날까지 그 믿음과 소망을 놓지 않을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에요. 환경에서 아니면 내가 어렵고 고통스럽다고 해서 그 믿음이 사라지거나 작아지지 않습니다. 오래전부터 믿음의 신앙을 가졌던 선, 선조들 그리고 선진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죽음을 앞에 뒀지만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그 앞으로 걸어나갔어요. 죽는 줄 알면서, 고통스러울 줄 알면서 그 믿음을 짊어지고 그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걸어갔어요. 그래서 그 믿음이 지금까지 지켜졌습니다. 우리에게까지 지금 지켜지고 있어요. 우리 또한 어떻게 지켜야 돼요? 그 믿음을 붙들고 우리도 마찬가지로 어디를 향해서 고난과 핍박과 압박을 가졌지만 우리는 그것을 받아가면서도 어떻게 그 믿음을 지키면서 앞으로 걸어나갈 수 있습니다. 왜? 바울이 고백하고 있는 것처럼 내가 믿음을 지키는 너희들이 가진 소망을 품은 것을 내가 알고 있기 때문에, 내가 믿고 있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서 오늘 일 장 전체를 보면 바울이 자신의 마음을 그 빌립보 교인들에게 얘기해요. 너희들이 나를 도운 것 얼마나 고마운지 안다. 내가 너를, 너희들을 바라볼 때에 너희들이 많은 것을 가지고 있지 않고 풍족하게 쓰지도 못하고 그 가운데도 나를 돕기 위해서 헌신하는 것, 물질로 헌신하는 것, 그리고 성도들이 와서 나를 보필하는 것, 그 모든 것을 내가 알고 있지만 그것으로 인해서 내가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들이 품고 있는 소망을 놓지 않는 것을 향해서 내가 기뻐하고 또한 너희를 통해서 소망을 가진다 이야기예요. 그러면서 얘기하는 것이 뭐냐면 이 바울을 향해서 고난하는 사람, 말하자면 핍박하는 사람들, 교회를 흔들려고 하는 사람들, 그리고 교회를 분열시키려고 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향해서 이야기해요. 너희들 그로 인해서 흔들리거나 아파하거나 고통스러워하지 마라. 나 또한 고통스럽지 않다. 이야기하는 거예요. 왜? 빌립보 교회는 어떻게 믿음으로 굳건하게 서 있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증거하는 이들에게 그런 믿음을 줄 수 있는 성도가 있다면 그것은 행복합니다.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그런 믿음을 증거하는 사람, 만약에 성도 하나, 한 분이 오셔서 목사님에게 이런 말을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목사님이 힘들고 어려운 그 순간에도 나는 목사님이 온전하게 주의 길을 가는 것을 믿고 의지하면서 교회를 지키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한다면 그 목사의 마음이 어떨까요? 지금은 힘들고 고통스럽고 아팠을지 모르지만 그 말 한마디로 인해서 기쁨과 즐거움이 아마 충만할 거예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아마 바울이 지금 어떠한 상태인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더 가깝게 말씀드릴까요? 부모님이 있어요. 자녀가 있고요. 그런데 부모님이 힘들어요. 그런데 자녀가 와서 하는 말이, 아빠, 내가 아빠 힘든 거 알아. 내가 그렇지만 아빠를 너무 사랑해. 누구보다도 내가 아빠를 사랑해. 이렇게 고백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 아버지의 마음은 어떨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그런 거라는 거예요. 바울이 가지고 있는 그 믿음, 그리고 또 바라보는 빌립보 교회를 바라보는 그 마음, 그것이 바로 이러한 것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끊고 싶다고 해서, 내가 지키지 않고 싶다고 해서 그것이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온전한 것을 이루는 거예요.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지속되어지는 것입니다. 지금 있다가 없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언제까지? 주님이 오시는 그때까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믿음을 지킬 수 있길 바랍니다.
그러면서 바울이 마지막으로 말하는 것이 뭐냐면, 믿음은 선물이지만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는 고난도 함께 있다 말하고 있어요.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는 고난이 함께 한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그것은 이 세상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세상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그것은 뭐냐면 죄악된 세상에 우리가 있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이기고 나가기 위해서는 고난이 당연히 쫓아오는 것이 당연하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도 똑같이 그러한 고난은 지금도 바울이 살던 그때에도 지금도 그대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믿음을 가지고 어떠한 신앙을 가지고 어떠한 순결함으로 주 예수 그리스도 앞에 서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고난은 많이 커질 수 있어요. 하지만 그 고난은 이길 수 있는, 이길 수 있는 힘 또한 주님께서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빌립보 교회에 있는 성도들이 고난이 없고 그냥 풍족함으로 교회에서의 믿음을 지킨 것이 아니라는 것을 생각하세요. 그들은 굉장히 밑에 부분, 막장에서 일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모여서 그 교회를 세웠어요. 그렇다면 그 사람들이 어땠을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의 우리가 있는 서 있는 이 자리, 그리고 또 처해 있는 이 순간 잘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그것을 지키면서, 내가 믿음을 지키면서 앞으로 나가기 위해서는 고난이 다가올 수 있어요. 그 고난을 이길 수 있는 믿음 또한 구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힘들고 아프면 누구에게? 하나님 앞에 구하세요. 하나님 앞에 무릎 꿇을 수 있는 시간이 바로 이 시간일지 몰라요. 오늘 지금 이 순간일지 모릅니다. 지금 교회들이 많은 곳에서 핍박을 받고 있어요. 그 모든 곳에서 고난과 아픔이 교회를 향해서, 그리고 그 핍박하는 이들의 입술을 통해서 외가 교회에 있든지 아니면 사회생활을 하든지 교회를 핍박하는 소리를 들을 때에 우리의 마음이 어떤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나 믿음을 잃지 마시고 기도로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바울이 그들을 향해서, 빌립보 교인들을 향해서 기도했듯이, 그리고 또 빌립보 교인들이 바울을 위해서 기도했듯이 우리도 기도함으로 승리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할 때에 이 나라의 민족이 다시 한번 부흥의 길에 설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 또한 마찬가지로 항상 깨어서 기도함으로 예수 그리스도 앞에 순종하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을 구원하는 하나의 기둥이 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 되어서 믿음을 지키는 빌립보 교인들처럼 우리의 믿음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길 바랍니다.